자, 오늘은 활동지 팔 쪽부터입니다. 자, 전류라는 것을 학습하기 위해서 먼저 전선 속 전자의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요, 지금 전구에 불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우에는 전류가 이렇게, 아, 전구에 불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자, 첫 번째는요, 전구에 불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구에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전류가 흐를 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그리고 전류가 흐를 때 도선 속에서 전자의 움직임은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한번 그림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 속을 확대, 확대를 한 모습입니다. 자, 이때 플러스 표시되어 있는 것을 원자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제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자유전자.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학습을 했듯이 도, 어, 금속 속에는 자유전자라는 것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원자핵 주변에 이렇게 자유전자들이 존재할 것입니다. 물론 중성이기 때문에, 모든 물질은 중성이기 때문에 플러스, 플러스 전하의 양과 마이너스 전하의 양이 같아야 되겠죠. 즉 양전하의 양과 음전하의 양이 같아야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선 지금 그 개수는 선생님이 생각하지 않고 일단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전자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전자의 움직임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자를 막 움직인다라는 화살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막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막 운동한다라는 표현도 썼었죠. 자, 이렇게 전자가 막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괄호 속에 들어간 마, 말은 전자가 불규칙하게 움직인다라고 표현할 수 있네요. 반면에 전류가 흐를 때 도선 속을 살펴보면요. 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이 자유전자들이 자유롭게 막 움직임을 어, 보이고 있지만 어떤 일정한 방향으로 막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류가 흐른다라는 것은 사실은 도선 속에 있는 자유전자가 어, 전기력을 받아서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도선 속에 있는 자유전자들이 만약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즉 이렇게 스위치를 딱 누르게 되면요. 전지에 마이너스 극과 플러스 극이 있는데 자유전자들은 음전하를 띠고, 띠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 극을 좋아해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 이 도선 속에 있는 자유전자들은 플러스 극이 지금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플러스 극을 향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일제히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도선은 얇고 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 바, 완전히 그, 어, 플러스 극 쪽으로 한 번에 이동하지는 못해요. 하지만 어딘가에 막 부딪히면서라도 일정하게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른쪽 방향으로 가게 됨, 이, 이 전자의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플러스 원자핵을 만나게 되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원자핵이 부딪히더라도 오른쪽 방향으로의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화살표를 그려보았습니다. 따라서 괄호 속에 들어갈 말을 정리해보면 전자가 전지의 플러스 극 쪽으로 움직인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선 속에 있는 전자들이 일제히 같은 방향으로 움직임을 보일 때, 그때를 우리는 전류가 흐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류라는 것을 정의해 보겠습니다. 전류란 전하가 흐르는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전류란 전하의 흐름이 되겠네요. 다음은 전류의 세기 및 전류의 단위입니다. 전류의 세기란 일 초 동안 전선의 한 단면을 지나는 전하의 양입니다. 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의미로 적어보았는데요. 전선이 이렇게 있을 때 전선을 잘라요. 이렇게 딱 잘랐을 때 보이는 그 단면에 일 초 동안 몇 개의 자유전자가 지나가느냐를 가지고 전류의 세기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만약 일 초 동안 많은 양의 전자가 지나간다면 그때는 전류가 세게 흐른다라고 표현하는 것이고요. 일 초 동안 자유전자가 지나가는 양이 적다면 전류, 전류의 세기가 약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숫자를 가지고 전류의 세기를 표현하는데요. 어떤 숫자가 있을 때 그 숫자 뒤에 단위가 붙게 되면 이 숫자가 무엇을 표현하느냐가 달라지게 되죠. 예를 들어 숫자 일 뒤에 소문자 m을 적어볼게요. 그러면 이 숫자는 무엇을 나타내는 숫자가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길이를 나타내는 숫자가 되죠. 만약에 어떤 숫자 십 뒤에, 십이라는 숫자는 뒤에 아무것도 붙어, 붙어있지 않다면 이 숫자는 그냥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알 길이 없어요. 그런데 이 뒤에 우리 한번 K, G라는 우리가 자주 쓰는 단위인 킬로그램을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앞에 있는 이 숫자는 무엇을 의미하게 되나요? 네, 맞습니다. 질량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숫자 뒤에 붙여주는 것이 바로 단위인데요. 우리가 어, 전류가 일만큼 흘러요 라고 했을 때 이 일이라는 숫자 뒤에 전류라, 전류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붙여주는 것이 바로 단위입니다. 그때 사용하는 단위가 바로 암페어라는 단위입니다. 이것이 전류의 세기를 나타내는 단위죠.
만약, 어, 이 일 암페어보다 더 많은 양의 전자가 일 초 동안 지나가게 된다면 이 전류의 세기는 커지기 때문에 숫자도 같이 커지게 되겠죠. 그럼 도대체 일 암페어라는 것, 이 기준이 되는 일 암페어라는 것은 얼마만큼의 전자가 일 초 동안 지나가는 것일까요? 자, 여기서 부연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 단면에 일 초 동안 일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라고 표현하려면 일 초 동안 이 단면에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 개의 십팔 제곱개의 전자가 지나갈 때 우리는 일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제곱이 어느 정도 양인지를 한번 볼까요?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제곱개라고 표현하려면 여기에다가 십을 열여덟 번 곱해줘야 돼요. 자, 열여덟 번 한번 고쳐, 곱해볼게요. 한 번, 두 번 곱한 후에 열여섯 번 아직 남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의 전자가 일 초 동안 이 단면을 지나게 되면 우리는 그때를 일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만약 굉장히 많죠. 만약 이 전자보다 두 배가 더 많은 전자가 일 초 동안 흐른다라고 한다면 전류의 세기는 그만큼 곱해줘서 두 배가 더 많다고 했기 때문에 이 일 암페어의 두 배인 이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 전류의 단위에서 한 가지 더 설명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일 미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일 미터는요, 어, 몇 센티미터와 같나요? 네, 바로 백 센티미터랑 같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일 센티미터는 몇 밀리미터랑 같나요? 네, 십 밀리미터랑 같아요. 그러면 이 백 센티미터를 우리 밀리미터로 한번 고쳐볼까요? 자, 센티미터에서 밀리미터로 바뀌려면 숫자가 열 배가 늘어나네요. 그러면 여기 센티미터에서 밀리미터로 고쳐보려면, 단위를 고쳐보려면 숫자도 변화가 되는데 열 배만큼 커진다고 했기 때문에 백에다가 십을 곱해주면 천 밀리미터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정리하여 보면 일 미터는요, 천 밀리미터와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단위의 변화를 한번 보세요. 미터라는 단위를 밀리미터라는 단위로 고칠 때 숫자가 몇 배 늘어났죠? 천 배 늘어났죠? 자, 이 규칙을 생각해 보세요. 이 단위를 더 작은 단위인 밀리미터로 고치고 싶다면 숫자를 천 배 곱해주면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아요. 일 암페어는요, 몇 밀리암페어랑 같을까요? 자, 이 규칙에서 한번 힌트를 찾아봅시다. 밀리라는 것을 붙여주려면 숫자가 몇 배 늘어나야 했죠? 천 배 늘어나야 했죠? 즉, 일 암페어는요, 천 밀리암페어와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 보충 적어놓기 바랍니다. 그 다음 사 번, 전류의 방향입니다. 사실 전류라는 것은 도선 속에 있는 전하의 흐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런데 과거의 사람들은 전류의 존재가 전자 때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어, 그냥 약속을 해서 사용하게 됐어요. 전지에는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이 있는데 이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 중에 플러스극에서 무언가가 나와서 마이너스극으로 들어간다라고 과학자들이 약속해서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자유전자가 이동하기 때문에 전류가 흐른다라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그 존재를 알기 전에 그냥 약속을 해서 사용을 했어요. 전구에 불이 들어오네? 아, 그럼 뭔가 흐르겠구나. 그럼 우리 뭐가 흐르는지 모르겠지만 전지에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이 있으니 어, 플러스극에서 무언가 나와서 마이너스극으로 들어간다라고 한번 생각해, 약속해서 사용하자 라고 약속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이어져 오다가 아, 실제로는 어, 전지의 플러스극에서 무언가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도선 속에 자유전자가 꽉 차 있고 그 자유전자가 전지를 연결했을 때 전기력을 받아서 한쪽 방향으로 일제히 이동하게 되고 그때 어, 그 일제히 전하가 흐름으로써 전류가 흐르는 것이다 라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렇지만 오랜 기간 동안 전류라는 방향을, 전류가 흐르는 방향을 플러스 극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극 방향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약속해 왔기 때문에 실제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과는 반대로 지금 현재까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류의 원래의 어, 이유는 어, 전자가 이동하기 때문이지만 전류의 방향을 표현할 때는 그것과 반대로 플러스 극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극 방향으로 들어간다 라고 현재 아직까지도 그렇게 약속을 해서 사용해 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은 실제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이 밝혀졌지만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의 약속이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실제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과는 반대 방향으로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 번 전류의 사용, 전류계의 사용법입니다. 전류계라는 것은요, 전류의 세기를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자, 교과서 부록에 사용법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눈금 읽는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이 빈칸, 아래 빈칸에다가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교과서 이백구십육 쪽을 펴니다. 자, 그 부분에 전류계가 잘 나와 있네요. 자, 이것이 바로 전류계의 모습입니다. 전류계를 어떻게 알게, 알 수 있냐면요. 여기에 지금 단위가 적혀져 있어요. 앞에서 배웠던 밀리암페어와 암페어가 적혀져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단위를 사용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보면 영 점 조절할 수 있는 나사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까만색 단자가 있고 그리고 붉은색 단자가 있죠. 자, 이 검정색 단자는요, 마이너스 전지의 마이너스 극과 연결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 단자는요, 전지의 플러스 극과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류계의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라고 부릅니다. 이때 플러스 단자는 개수가 한 개임에, 한 개이지만 마이너스 단자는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마이너스 단자 밑에는 이렇게 숫자와 단위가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뒷부분에 눈금 있는 것을 알려드릴 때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류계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전류계는요, 일단 단자가 여러 가지 있는데 빨간색 단자는 플러스 극과 연결한다 라고 했으니까 지금 집게전선 따라서 가볼게요. 이 집게전선이 어디와 연결되어 있냐면 바로 전지의 플러스 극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잘 연결한 것이겠죠? 자, 그리고 검정색 단자는요, 마이너스 단자와, 단자라고 불렀고 전지의 마이너스 극과 연결하면 되는데 쭉 바로 직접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쭉 검정색 집게도선을 따라가다 보면 마이너스 극이 먼저 나오죠. 자, 이렇게 마이너스 극과 연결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때 보면은 하나의 도선이 쭉 있는데 그 사이에 전류계가 쏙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을 바로 우리는 직렬로 연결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모든 전기기구들이 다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림을 그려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스위치가 있고, 그리고 이곳에 전류계가 있고, 그리고 전지가 있고, 그리고 전구가 있고요. <clears throat> 이 전구와 스위치가 연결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줄로 쭉 연결된 연결 방법이 바로 직렬 연결이라는 것입니다. 자, 전류계는 직렬 연결한다. 반드시 기억해 놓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단계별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 점 조절입니다. 영 점 조절은 영 점 조절 장치를 이용해서, 자, 이 단위 밑에 보면 이렇게 나사가 하나 있었어요. 이걸 돌려서 이 바늘이 처음에는 영을 가리키고 있어야겠죠. 만약에 이 바늘이 오른쪽으로 치우쳤거나 왼쪽으로 치우치게 되면은 이 영에, 영이 되도록 이 노서, 조절 나사를 돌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영 점 조절 나사를, 어, 장치를 이용해서 영 점을 조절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전기회로의 연결하기입니다. 자, 이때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 동그라미 치세요. 전류계는요, 전류를 측정하고 싶은 전기 부품에 직렬로 연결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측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 그 부분에 직렬로 연결한다는 뜻인데 만약에 어떤 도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에 전지가 있고 여기에 전구가 있고 여기에 만약 스위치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한 줄로 연결되어 있을 때 내가 만약 일 번 위치에 전류의 세기가 얼마인지 궁금해요. 그러면 이 일 번 위치에 집게 도선을 끊어버리고 그 사이에 전류계를 쏙 집어넣어서 한 줄이 되도록 연결하는 것이 바로 직렬 연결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번 위치에 만약에 전류 세기가 궁금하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전, 어, 전기 부품 사이에 측정하고 싶은 이 부분에 사이에 저 집게 도선을 끊어버리고 그 사이에 전류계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직렬로 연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집게 도선을 따라 쭉 연결해 봤을 때 한 줄이면요, 직렬 연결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직렬 연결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거, 어, 전류계에는 단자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빨간색 단자는 하나 있다 그랬어요. 그것은 플러스 단자고 전지의 플러스 극과 연결하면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단자는 검정색 단자인데 이 검은색 단자는 여러 가지 있다 그랬죠. 자, 이거 사용하는 방법은 뒤에서 설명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이때 검정색 단자에 연결을 해주는데 이때는 어, 쭉 따라갔을 때 전지의 플러스 극이 아니라 마이너스 극이 나오도록 연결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만 주의해서 연결하면 전류계는 연결하는 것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 다음 측정 범위 선택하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어, 단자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검정색 단자는 여러 가지 있다고 했었죠. 자, 검은색 단자는요, 마이너스 단자인데요. 이 마이너스 단자를 우리가 선택해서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때 선택하는 것은 바로 측정 범위를 선택하는 것인데요. 이 마이너스 단자 밑에 보면 선생님이 숫자와 단위가 적혀져 있다 그랬어요. 자, 예를 들어 이 밑에 이렇게 단자가 세 개 있을 때 얘, 지금 오른쪽은 플러스 단자였죠. 자, 얘는 플러스 극이니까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마이너스 극은 두 개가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단자 밑에요, 뭐라고 적혀져 있냐면 오백 밀리암페어 그리고 오 암페어 이런 식으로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전류계를 실제로 보면요. 그럼 이제 이 둘 중에 선택을 해주게 되는데 선택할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 일 번 왼쪽에 있는 검정색 단자를 선택했다. 그 말은 오백 밀리암페어까지 전류의 세기를 측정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검정색 단자를 선택했다. 그랬을 때에는 오 암페어까지 전류 세기를 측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류의 세기를 측정할 수 있는 범위가 서로 다르다는 것이죠.
자, 눈금에서 보면요. 눈금에도 숫자가 두 개 적혀져 있습니다. 오와 오백이 적혀져 있는데요. 만약에 오백 밀리암페어에다가 단자를 연결했다면 이 윗부분에 있는 영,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숫자 적혀 있는 것으로 눈금을 읽어줄 수 있어요. 만약에 일 번 단자에 연결을 했다면 지금 바늘은 이 부분을 가리키고 있죠. 그러면 뭐라, 자, 이 부분을 가리키고 있죠. 그럼 뭐라고 읽어줄 수 있을까요? 네, 삼백이라고 읽어줄 수 있고요. 단위는 여기 적혀져 있는 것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밀리암페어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번 단자에 연결을 했더니 여기 똑같이 이 바늘을 가리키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때는 위에 있는 이 영, 백, 이백, 삼백 이쪽으로 숫자를 읽어주는 것이 아니고 오 암페어까지 측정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밑에 숫자 오라고 적혀져 있는 이 오 암페어까지의 숫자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 일, 이, 삼 여긴 숫자 삼에 해당되겠죠? 그러면 지금 전류가 삼 암페어 흐른다라고 읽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단자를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측정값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처음에는 얼마만큼의 전류가 흐르는지 몰라요. 그럼 오백 밀리암페어로 측정하는 게 좋을까요? 오 암페어로 측정하는 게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오 암페어로 측정을 해야 되겠죠. 만약 내가 지금 얼마만큼의 전류의 세기가 흐르는지 모르는데 오백 밀리암페어로 선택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오백 밀리암페어보다 더 많은 전류가 흐르게 되면 바늘이 더 늘어날 곳이 없겠죠. 이렇게 바늘이 휙 돌아가 버려요. 그럼 전류계가 고장이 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백 밀리암페어와 오 암페어 둘 중에 더 큰 범위인 오 암페어에 먼저 연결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번의 글을 읽어보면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할 때는 최대값이 가장 큰 단자부터 연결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측정할 수 있는 범위가 큰 것부터 연결을 하고, 만약 오 암페어에 연결했을 때 어, 만약에 바늘이 여기를 가리킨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얼마의 전류가 흐르는 거냐면 영과 일 사이를 열 칸으로 나눴으니까 한 칸이 영 점 일에 해당되겠죠. 그러면 자, 한 칸이 영 점 일에 해당되겠죠? 그러면 지금 얼마의 전류가 흐르냐면 영 점 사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는 것입니다. 영 점 사 암페어는 밀리암페어로 고쳐보면 사백 밀리암페어죠? 따라서 이, 이렇게 바늘이 조금밖에 움직이지 않는다면 어, 얼마가 흐르는지 보고 어, 사백 밀리암페어 정도 흐르네. 그러면 오백 밀리암페어보다 작은 값이구나. 그럼 오백 밀리암페어로 다시 단자를 바꿔서 측정하게 되면 더 정확하게 값을 측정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 뒷부분을 읽어보시면 이때 측정된 값이 다음 단자의 최대값보다 작은 경우 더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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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에 다음 단자로 바꾸어서 연결한다 했어요. 그래서 먼저 큰 눈금에다 연결을 해보시고 만약에 바늘이 움직이는 정도가 작다. 그렇다면, 어, 그 다음 단자에다가 연결을 해서 더 정확한 값을 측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눈금 읽기는요, 방금 선생님이 설명을 했듯이 어떤 단자를 선택했느냐에 따라 눈금을 읽는 방법이 달라지죠. 만약 오백 밀리암페어의 단자에 연결을 했다면 지금 오른쪽 눈금은요, 삼백 밀리암페어로 읽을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 오 암페어의 단자를 연결했다면 최대값이 오인 아래쪽 눈금으로 읽게 돼서 삼 암페어로 읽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지금 읽은 이 내용을 가지고 오 번 전류계 사용법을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영 점을 조절한다. 전류계의 바늘의 눈금이 영을 가리키도록 영 점 조절 장치를 돌려서 맞춘다. 두 번째, 전류를 측정하려는 지점에 직렬로 연결한다. 중요한 말이죠. 직렬 연결. 이때 플러스 단자는 전지의 플러스 극 쪽에 연결하고 마이너스 단자는 전지의 마이너스 극 쪽에 연결한다. 세 번째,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를 최대값이 가장 큰 단자부터 연결한다. 네 번째, 측정된 값이 다음 단자의 최대값보다 작다면 마이너스 단자를 그 다음 단자에 바꾸어 연결한다. 다섯 번째, 전류계 눈금을 읽을 때는 선택한 마이너스 단자의 값이 최대값인 눈금을 읽어준다. 입니다.